안녕하세요. 바위타는은설입니다. 오늘은 일주일 전에 올렸던 영상대로 그 이벤트에 선물을 받으실 분을 추첨하려고 하는데요. 역시 예상대로 일 번이 가장 인기가 많은 선물이었고요. 총 열한 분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원래 신청자분이 꽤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룰렛으로 돌릴 생각이었는데 룰렛은 여덟 명까지만 가능이 하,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번만 사다리 게임으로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열한 분이 지원을 해주셨고요. 사다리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다 텀블러를 받으실 분은 바로 나영훈님이 되시겠고요. 바로 다음 선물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먹고 마시고 등반하라 텀블러였는데요. 총 세 분이 응모를 해주셨고요. 바로 당첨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판을 돌렸을 때 떼걸룩님이 이 번 먹고 마시고 등반하라 텀블러에 당첨되셨습니다. 그리고 삼 번은 티셔츠인데요. 라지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 역시 총 세 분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세 분 룰렛을 돌려보겠고요. 네, tan님이 어, 라지 사이즈 티셔츠를 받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M 사이즈는 다섯 분이 지원을 해주셨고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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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총 다섯 분이고요. 원판을 돌렸을 때 림림님이 티셔츠 M 사이즈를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 번 선물은 초크였는데요. 두 분이 지원을 해주셨고요. 두 분 중에 누가 가져가시게 될지 돌려보겠습니다. 어, 에스유씨에이치 공칠일님이 초크 선물 가져가시게 됐고요. 다섯 번째는 세 분. 세 분 중에 오순, 아니, 오수연이 아니고 프릭션 초크를 가져가실 분은 warmae님입니다. 네. 어, 육 번 브러쉬 선물을 원하신 분도 많았는데요. 총 다섯 분이 브러쉬를 지원하셨고요. 님, 냠냠님, 금귤님, 사이클님, 사이클님, 이분 중에 브러쉬를 가져가실 분은 냠냠이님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어, 총 일곱 분에게 선물을 보내드릴 예정이고, 어, 저한테 유튜브 댓글창에 수정 버튼을 눌러서 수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 걸 캡처를 하셔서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메일 주소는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주소하고 핸드폰 번호를 보내주시면 사은품이랑 같이 동봉해서 택배로 붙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댓글이 많이 달리게 되면 당첨 안 되신 분들 중에 다섯 분을 뽑아서 스타벅스 일만 원권 기프트권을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그래서 다섯 분을 뽑아보려고 했는데 네 분 정도를 선정하게 되었고요. 나머지 한 분은, 어, 추첨으로 선정을 하려고 합니다. 스타벅스 일만 원 기프트권을 받으실 분은 문형록님하고요. 그리고 남편분과 클라이밍을 하고 계신 제리님, 그리고 클리밍 정체기 극복 방법을 요청해주신 에디슨님, 그리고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된 클린이라고 말씀해주신 김수민님. 원하시는 초크는 아니지만, 음, 총 네 분에게 스타벅스 일만 원 기프트권을 보내드리려고 하고요. 나머지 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첨으로는 여행가 자유님이 스벅 일만 원권 기프트권을 받으시게 됐고요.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선물에 당첨되신 분들은 댓글 수정창을 캡처하셔서 메일로 핸드폰 번호와 택배 받으실 주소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앞서 말씀드린 스타벅스 일만 원 기프트권을 받으실 분들은 똑같이 댓글창을, 댓글 수정창을 캡처하셔서 메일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기프트권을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열두 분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클라이밍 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클라이밍 재밌고 안전하게 오래오래 즐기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